어이구 세상에. <laughs> 모찌야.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요. Good morning. 잘 잤어? 아우, 이 안에가 따뜻해서 습기가 이렇게 찬 거 보세요. 너무 따뜻해요, 안에가. 이게, 이게 앞에 막, 막아준 게, 아크릴로 막아놓은 게 여름 되면 싹 떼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여름에도 상관없답니다. 이곳은 여름에 바람도 많이 불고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알았어. 맘마 줄게. 우리 큰아이들 맘마. 요거는 우리 꼬맹이들 맘마. 여기는 견사 변기인데 아이들 응아하면 여기다 넣어서 내려주거든요. 처분을 저희들은 이렇게 하고 있어요. 밖에 따로 정화조를 묻었어요. 견사만 위한 정화조. 하나, 둘, 일곱 개. 큰 녀석들 일곱 개. 큰 녀석들 거. 이건 작은 아이 거. 아우, 저 혼자 하기, 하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맛있냐, 이놈들아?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이 새끼들 어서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영자, 좀 까불지 말고 네 밥이나 좀 먹어. 영자 이리 와. 영자. 루비, 누나. 맛있어, 루비? 어이구, 세상에. 루나, 골통 루나. 벌써 다 먹었어. 우리 새끼들. <laughs> 아이고, 귀염둥이 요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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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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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이 녀석 이름은 영자. <laughs> 루나, 루비. 옳지. 모찌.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laughs> 아이고 나의 파트너 아토. 우리 아이들 모두 모두 건강히 잘 있어요. 어이구 세상에. <laughs> 모찌야. <laughs>